자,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갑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 매커스 살펴봅니다. 자, 매커스는 일반적인 종목들과 똑같이 봐서는 안 되는 스타일의 종목 중 하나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예측 불허한 그런 패턴들을 좀 자주 형성을 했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양봉을 강하게 그리고 나서 다음날 또 양봉. 보통 이런 더블 양봉세가 좀 강하게 나타나기 쉽지 않은데, 어, 매커스에서 나타났던 모습이고요. 유월 이십구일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가 경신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해머, 역해머 형성했는데 윗꼬리가 굉장히 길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사실상 물량 소화하고 그냥 완전히 끝나는 추세거든요. 이런 패턴이 또 종종 나타나죠. 그러니까 전강 후약, 네, 그런 패턴이 자주 나타나면서 혼란을 키웠고, 또 이후에는 이제 상한가 갈듯 말듯한 흐름을 기록했다가 다시 또 훅 밀리는 이런 좀, 어, 기상천외한 흐름들을 많이 형성했습니다. 뭐 최근 흐름도 그렇게 다르지 않고요. 어제 같은 경우도 물량을, 어, 테스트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장중에 이제 급등했다가 종가가 훅 밀리는 마감을 했고, 오늘 같은 경우 다시 또 양봉 그린 채로 마감이 되었네요. 이런 경우 굉장히 리스크가 크고 또 무브먼트가 좀 강하기 때문에, 어, 현 구간 접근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비중을 그렇게 많이 들이진 않아요. 비중은 진짜 적게 가시면 좋겠고, 다만, 어, 현 구간에서 어느 정도 고점에 대한 터치가 형성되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감안할 때 슈팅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칠천오백구십이 이하 매수 최소 목표 삼 퍼센트 잡고 접근을 이어주시면 되겠고, 그 외의 분들은 좀 더 지켜보시다가 만약에 밀리면 밀리는 대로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밀린 대로 담아가시고요. 그 외의 분들은 짧게 현재 비중 조금만 옵저버처럼 지금 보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찰병 보내보시고 저는 다음 추천으로 뵙겠습니다.